자, 백육십 번 해보겠습니다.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다항식 p of x가 있네요. 그리고 일차항의 계수가 일인 일차 다항식 q of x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다음 조건들을 만족시키는데요. 어, 다항식 x 대신에 x제곱 빼기 일을 넣은 다항식 p와 어, x 대신에 x 더하기 일을 넣은 다항식 q, 이것을 이렇게 빼면 새로운 다항식이 생기는데, 음, 요게 이 차이기 때문에 p가 이 차이기 때문에 x제곱 빼기 일을 넣으면 사 차, 전체적으로 사 차 다항식이 되겠네요. 사 차 다, 사 차 다항식을 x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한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어, 방정식이 중근을 가, 요 전체적으로 이 차 방정식이 되겠네요. 이 차고 일 차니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어, 그리고 다항식, 요 다항식, 요 이 차 다항식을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가 십삼이다. 음, 나머지 정리로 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사실상 이것도 세 번째 조건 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십삼일 때 그때 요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처음 조건으로 돌아가 보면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다항식이라고 했죠. 그럼 p of x를 x제곱 더하기 일차항 상수항이라고 놓아볼 수가 있고, q of x를 이 역시 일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clears throat> x 더하기 상수, 이렇게 에이비씨는 여기서 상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놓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세 번째 조건, 다 조건부터 먼저 보죠. 어, 요 새로운 이 차 다항식을 x 더하기 이로 나눈 나머지가 십삼이다. 그러면 요 다항식 x의 다 조건에서 x에 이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를 넣어보면 <clears throat> 요 다항식은 <clears throat> 어, 요렇게 큐이가 될 거고, 이게 바로 십삼이겠죠. 자, 십삼이니까 여기를 한번 넣어보면 두 배에 p에 이를 하면 사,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넣었습니다. x다 이를 넣으면 사, 아, 그리고 이에이 더하기 b가 되고, 그리고 큐이는 이 더하기 c가 되네요. 자, 요걸 정리를 조금 하면은 음, 어, 팔에다가 이게 십이 되고요. 더하기 사 에이 이 비 씨 요게 십삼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이 비 더하기 씨는 십이 됐네요. 요거를 어, 일 번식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요 방정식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나에서 어, 피엑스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큐엑스 마이너스 이 큐엑스는 마이너스 이 큐엑스 이렇게 되네요. 요게 중근을 갖는다 라고 하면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x제곱 a 빼기 이의 x b 빼기 이씨 이렇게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에 의해서 a 빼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이 됩니다. 자, 우선 요거 이 번식이라고 한번 가지고 있고요. 아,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가 조건 한번 볼까요? 가 조건이 어, p x 대신 x제곱 빼기 일을 대입했네요. 그러면 x제곱 빼기 일의 제곱 여기다가 넣습니다. 더하기 a에 x제곱 빼기 일 더하기 b가 아, 여기 요만큼이고요. 마이너스 이에 어, qx 대신 x 더하기 일을 넣었죠. 여기 x 더하기 일을 넣으면 x 더하기 일에 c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게 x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몫을 qx라면 이렇게 둬볼 수가 있겠네요. 자, 좌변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음, 아, 해보기 전에, 정리해보기 전에, 뭐, 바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더 쉽, 쉽겠습니다. 네, 인수정리니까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되고, 영 되고, 음, 요렇게 영이 되네요. 그럼 b 좌변은 마이너스, 음, 아, b에다가 마이너스 이 씨 요것만 남고요. 우변은 x를 영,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죠. 자, 요거 세 번째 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요 삼 번식을 <clears throat> 음, 삼 번식을 여기 이 번식에 이 번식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삼 번식을 이 번식에 넣어보면, 자, 이 번식이 이렇게 되죠. a 빼기 이의 제곱이고, 어, b가 이씨니까 이 부분이 지금 영이 됩니다. 영. 그러면 이게 영이 되고, 즉 a가 이로 결정이 되네요. 다행히.
자, 또 이제 어, 삼 번식을 다시 또 일 번식에 넣어봅니다. 일 번이 아, a가 이 결정됐으니까 일 번식에 사 에이가 팔이 되고요. 더하기 이 비, 이 비 대신에 여기 삼 번식을 넣으면 c죠. 그죠? 그러면 사 씨 더하기 음, c는 십이 아니라 어, 지금, 어이구, 이게 잘못됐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십이 아니라 십을 넘겼으니까 삼이 되어야 되죠. 삼, 그죠? 예, 죄송합니다. 계산을 잘못했네요. 이게 삼입니다. 삼. 자, 이렇게 됐고, 요거를 보면 오 씨는 마이너스 오가 돼서 즉 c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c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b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따라서 p of x는 x제곱 그리고 a가 이니까 b가 마이너스이고 q of x는 x 빼기 일 이렇게 됐습니다. 구하려고 한 게 피삼과 큐삼을 구하라. 그럼 피삼은 구랑 어, 삼이 육 빼기 이고 그러면 십삼이 되고요. 어, 그리고 q의 삼은 삼 빼기 일에서 이가 됐습니다. 따라서 피삼과 큐삼을 더하면 십오가 답이 되겠네요.